Ego, power beyond belief.
안녕하십니까. 이고파워 오늘은 새로운 모델 LM2130ESP라는 잔디깎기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작년까지는 2020ESP라는 모델이 생산이 되었었고 판매가 되었었고, 올해는 2130ESP라는 아주 많이 업그레이드 된 제품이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. 칼날은 두 개이고 힘은 훨씬 더 세졌고 또 제품이 훨씬 더 견고해졌습니다. 그런데 소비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저희가 직접 여러 환경 속에서 잔디를 깎아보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게 제품을 가장 설명해 드릴 수 있겠다 싶어서 영상을 촬영했습니다. 오늘은 첫 번째로 무릎 높이 이상의 풀밭에서 풀을 한번 깎아 보겠습니다. 이렇게 높은 키가 있는 그런 풀밭에서는 웬만한 잔디깎기들도 잘 작동하기 힘들거든요. 그런데 얼마나 힘이 세면 저희 2130 새로 나온 모델은 아주 쉽게 아주 간단하게 정말 잘 깎입니다. 그 영상 오늘 처음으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보시죠.
Ego, power beyond belief.